안녕하세요. 우주의 여행입니다. 오늘은 2개월 된 우리 아기 예방접종하는 날입니다. 2개월 예방접종은 로타바이러스, 백일해, 폐렴구균 총 3가지입니다. 그 말인즉 오늘은 3가지 백신을 접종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로타바이러스는 만 2세 이하의 어린이들에게 발병률이 가장 높은 만큼 반드시 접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로타바이러스 백신은 1가인 로타릭스와 5가인 로타텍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부모님이 선택하여야 합니다. 1가 로타릭스는 접종 횟수 2회로 생후 4개월 완료됩니다. 사람 균주로 만들어 1가입니다. 장점은 항체 생성이 빠르며 로타바이러스 예방 효과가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굳이 단점을 말하자면 너무 효율적이라는 것이죠. 5가 로타텍은 접종 횟수 3회로 생후 6개월 완료됩니다. 사람과 소 균주로 만들어 5가입니다. 장점은 광범위한 방어 범위입니다. 단점은 항체 형성이 느리다는 점입니다. 아직도 선택이 어려우신 분이 있다면 이렇게 따라하세요. 두 가지 측면만 생각하고 결정해보세요. 대외활동 시기가 빠르다면 1가 로타릭스, 대외활동 시기에 여유가 있다면 5가 로타텍을 추천합니다. 그럼 2개월 된 아기 우주의 예방접종 이야기 시작합니다.
그죠? 오늘 예방주사 맞으러 가는 날이에요. 안전무장 했나요? 바람 들어올 틈이 없네요.
집 근처 우주 전용 소아과 도착. 간단히 접수도 마쳤습니다. 이곳 소아과는 접종 전 키와 몸무게를 항상 측정해줍니다.
잡아주실까요?
오늘의 기록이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조금만 위로 올라. 우주야, 다리 펴봐.
<laughs> 최대한 빼서 잡아.
돌아.
잘라주세요.
오늘의 결과는
60.4cm로 할게요.
2개월 아기 우주는 60.4cm입니다. 아침 일찍 방문한 병원이라 한산하네요. 아기 예방접종은 아침 일찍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자고 있지만 오늘은 주사 2대 맞는 날이야, 우주야. 약도 먹어야 돼. 잘할 수 있지? 손 잡아보고.
잠시 후 우주의 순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접종 주사 두 가지 먹약까지 하겠습니다. 두 먹약 있고 세 먹약 있는데 세 먹약 로타텍으로 하실 거죠? 네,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뺄게요.
어이구 예뻐라 예뻐라. 이쪽으로 볼까나. 이쪽으로.
먹어.
머리 이쪽으로 해서 눕혀주시고요.
머리 이쪽으로.
됐다, 됐다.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었다.
접종을 마치고 안심하는 우주.
아무것도 아니지, 우주? 괜찮지? 우주야, 괜찮은 거 맞아? 충격받았어? 이제 밥 먹고 까먹으면 돼. 잘했어.
예방접종 후 주의사항. 해열제가 필요한 경우 아세트아미노펜 성분만 가능합니다. 주의하세요.
우주 잘 자.
집으로 돌아가기 전 해열제 하나를 구매하였습니다. 비상용으로 말이죠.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리가 없죠. 집 앞 빵집에도 들립니다. 우주 어멈이 좋아하는 찹쌀빵은 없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하죠. 포기했던 찹쌀빵 발견. 갓 나온 찹쌀빵을 득템하였습니다. Thank you 바게트.
이제 집에 도착. 우주 주사 맞고 와서 뻗었어요. 아프지 말고 잘 자. 좀 이따 밥 줄게.
잠자는 우주를 뒤로하고 간식을 즐겨봅니다. 식혜. 바로 이 맛이죠. 그냥 만들 수 있겠는데?
완전 쉽지?
간식을 즐길 시간까지 제공해주는 우주. 역시 효자입니다. 밤이 되자 조금 아파하는 우주. 주사를 2대나 맞은 우주가 걱정이 됩니다. 다음날 다행스럽게도 아프지 않고 잘 이겨낸 우주입니다. 이것으로 2개월 아기 예방접종하기 끝! 마지막으로 우주와 우주 어멈의 재롱으로 이번 브이로그를 마칩니다.